자, 십이 번 볼게요. 가부터. 분수가 극한인데 분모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됩니다. 에프 일은 지 일이다. 어, 그리고 이런 문제에서 주로 쓰는 거 에이치엑스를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를 하면은 역시 다항함수로서 에이치 일은 에프 일 빼기 지 일이 되어서 같다 했으니까 영이 되어버립니다. 그래서 저 주어진 극한을 x 빼기 일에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를 에이치엑스 그리고 영이니까 여기다 에이치 일을 붙여줘 버리면 얘가 바로 h prime 일 미분계수를 나타내는 게 되겠죠. 그래서 얘가 오다 라는 정보를 알 수 있고 h prime x는 f prime x 빼기 g prime x이기 때문에 결국 f prime 일 빼기 g prime 일이 오다 라는 이제 정보를 알려주는 거예요. 요게 가. 나도 마찬가지로 어, 분모, 분자, 분수가 칠로 가고 분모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는지 확인. 에프 일 더하기 지 일 빼기 이 에프 일은 지 일이 에프 일이니까 영으로 갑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케이엑스라 둘게요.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를. 그러면 케이 일은 에프 일 더하기 지 일인데 두 개가 같으니까는 이 에프 일 또는 이 지 일로 둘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모양 만들어지는 거 확인하고 결국 x 빼기 일에서 케이엑스 빼기 케이 일과 같더라. 그래서 얘는 k prime 일을 나타내는 거고 걔가 칠이라 했으니까 결국 f prime 일, k prime 일은 더하기니까 g prime 일은 칠이다 라는 정보를 알려주는 게 나. 어, 밑으로 와볼게요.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어, 이 만족한다. 어, 일단 등식이에요. 얘가 실수잖아요. 그러면 결국 이 분수의 극한이 존재한다는 건데 분모가 일로 간다는 것은 분자도 일로 가야 돼서 일단은 저 식이 있다는 것 자체가 에프 일은 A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. 어, 그리고 나서 어, A가 에프 일이니까 결국 이 극한 자체는 f prime 일을 나타내는 게 되겠죠. 그래서 f prime 일은 B의 지 일과 같다. 음, 그래서 이게 지 일이 영이 아니면은 B는 지 일분의 f prime 일로 바뀌고, 그래서 에이비라는 것은 A, 에프 일에다가 지 일에다가 f prime 일과 같아서 에프 일, 지 일 같다 했잖아요. 그래서 약분하고 f prime 일을 구해내는 게 될 겁니다. 지 일이 영이 아니라면. 그죠? 근데 그 전에 이 지 일이 영인지 아닌지 사실 확인을 해봐야 되거든요. 만약 지 일이 영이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지 일이 영이면 f prime 일도 영이 될 거예요.
그러면 얘 영이 되고 영이 되거든요. 그럼 g prime 일은 마이너스 오면서 g prime 일은 칠이 된다라는 거짓말이 생기죠. 모순이 생기죠. 그래서 얘는 맞는 말이고요. 그래서 지일은 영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쫙 논리적으로 전개가 가능하다. 그래서 이제 f prime 일만 구하면 되는데 그것은 여기서 구해낼 수가 있죠. 더해서 이에프 prime 일은 십이니까 f prime 일은 육으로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실제로 f prime 일은 육이니까 음, 되겠죠? 이상입니다.